아, 아, 마이크 테스트. 안녕하세요, 갬성라이더입니다. 오늘은 저희 피돌이 어, 이제 팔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타갔고요. 첫 오일 갈러 인천 혼다 코리아 딜러점으로 향해 가려고 합니다. 어, 첫 오일은 지쓰리로 어, 교환하려고 하고 있고요. 어, 인천 혼다 코리아가 오늘 대청소를 하는지 어, 어, 청소를 다 끝마쳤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, 이제 정리가 돼서 오일 교환을 하려고 정비실에 입고를 하였습니다. 어, 인천 혼다 코리아는 지난 작년에도 어, 재즈맨 라이더님과 함께 오시-, 와서 어, 골드윙도 시승하고 갔는데요. 여기는 정말 친절하시고요. 매장도 되게 깔끔하고 정비실도 이 실내에서 이렇게 모니터를 통해서 볼 수 있고, 그리고 저렇게 커피라든지 음료들이 잘 비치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더더욱이 정비실은 저희가 들어가서 볼 수가 없지만 이렇게 카메라나 이렇게 실내 모니터를 통해서 우리 바이크가 어떻게 정비를 할 수 있는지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비해 주시는 분이 좀 젊으셨는데 어, 어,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. 네, 깔끔하게 어, 이렇게 정량으로 지쓰리로 넣는 것도 모니터를 통해서 확인하였고요. 어, 지금까지 주행을 하면서 저는 시동 꺼짐 이런 거 전혀 없었고요. 오히려 저는 뭐 제가 타기엔 출력도 적당하고 우리 피씨엑스 음, 뭐 엔진 체크 등이나 이런 건 안 들어왔어요. 그리고 저는 아직까지는 별 문제가 없는데 그렇게 불만이 없습니다. 피씨엑스에 대해서 정말 뭐 가격이라든지 여러 가지, 어, 말이 많은데요. 저는 팔백삼십, 이제 천 킬로미터 탔거든요. 네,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. 여기 추가금 내고 네, 지투에서 지쓰리로 바꿔서 교환하였습니다. 어, 피씨엑스 정말, 어, 한 뭐 팔십오 킬로미터까지 아주 그냥 무난하게 나가고요. 저는 그렇게 막 험하게 타고 있는 편이 아니라서. 그리고 그 또 이렇게 물통, 어, 그거하고 또 봉지걸이도 달았습니다. 제가 직접 달았는데 추천해드립니다. 봉지걸이랑 물통 저거는 어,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네, 가격은 얼마였더라? 아무튼 생각나는데 또 다가드리고요. 왔으니까 또 우리 또 모찌, 어, 또 산책 가서, 어, 똥오줌 싸러 또 상암동 월드컵 공원으로 향해서 이 피돌이 타고 왔습니다. 이 피씨엑스는 진짜 모찌에게 최고의 모찌카예요. 이거 해서 이렇게 산책도 여러 곳으로 다닐 수 있고, 그리고 눈보라가 날리는데도 이렇게 참 멀리 가서 이렇게 산책도 할 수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우리 모찌를 위한 모찌카 피씨엑스 첫 오일 교환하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 피씨엑스 괜찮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갬성라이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